이분들 노래는 왜 다 좋은가요? 알고리즘에서 태어나 대중성을 얻기 위해 돌아온 QWER, 가짜 아이돌, 들을수록 중독되는 이유를 세 가지만 짚어봤습니다. 첫 번째, 진심을 담은 노래입니다. 이슈용 가수다, 그저 자아 실현하는 그룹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많았던 QWER. 이들은 정면 돌파를 택했죠. 우리를 가짜라고 놀려대도 기필코 진심을 전하겠다는 QWER의 의지가 돋보이는 선공개곡을 통해 최애 걸밴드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데요. 두 번째, 성장형 밴드 QWER입니다. 강한 중독성에 머리에서 떠나질 않는다는 가짜 아이돌. 이들만이 가진 경쾌한 밴드 연주와 청량한 보컬 덕분에 선공개곡임에도 차트인하기가 쉬울 거란 의견도 많습니다. 세 번째, 실력으로 입증한 걸밴드 QWER입니다. 악기를 처음 배우는 것부터 시작해 데뷔까지 3개월, 그럼에도 프로급의 연주 실력과 한치의 실수도 없는 라이브 연주를 통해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죠. 또 멤버 시연의 막강한 보컬로 대중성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제대로 이갈은 QWER, 고민 중독만큼의 히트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